그래서 여러분, 이 본문은 사실은 보통 결혼식에 많이 듣죠. 결혼식에 들었으면 손 좀 들어보세요. 네, 아마 대부분 이 본문 아니면 에베소서 5장 들었는데 아마 우리 자매를 에베소서 5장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본문은 특히 싱글 자매들 좋아한 본문이고, 이렇게 읽으면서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면, 그래서 계속 이렇게 기대하고 나 결혼하면 이렇게 완벽되는 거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 이 본문은 아내하고 남편 사랑 얘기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늘 이렇게 좀 가르치고 싶어서 이렇게 선택했는데, 그리고 조금 이따가 뭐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 왜 삼교구 이렇게 전하고 싶은 것은 좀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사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들, 네, 여기 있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 카페교로 해서 그래서 평일날 동안 이렇게 카페를 하기로 했으니까, 근데 저는 사실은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예쁘게 나왔고, 이 기대 여기까지 못했는데 근데 이렇게 멋있게 나왔고, 사실은 지금은 우리 뭐 커튼하고 블라인드 하고 있어서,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인테리어 마무리하고, 그리고 가구는 아마 토요일 날부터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어오고 있고, 우리 카운터를 이렇게 나오고 있고, 우리 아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우리 예배장이고, 그래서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은 이것은 남서울교회 덕분에 이렇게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삼교구 뭐 남서울교회인들 뭐 커피 좀 마시고 싶으면 <laughs> 네, 오시죠. 그래서 제가 직접 하니까 네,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왜 이 본문 선택하는 이유는 우리 사도 바울은 선교 여행하면서 개척 많이 하셨죠. 엄청 많이 하셨죠. 근데 하면서 보통 되게 짧게 계셨습니다. 뭐 한 달, 두 달 그렇게 짧게 하고 그 다음 도시 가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근데 딱 교회 두 개 이렇게 집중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그리고 에베소 교회. 고린도 교회는 1년 반 정도 그렇게 집중하셨고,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2년 그렇게 그 다음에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고린도 교회 보면 정말 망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사도 바울 아주 이렇게 집중하고 있어서 아주 이렇게 힘 많이 썼는데, 근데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이러면서 너무 아쉬움 느낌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제 너무 많아서. 근데 일단은 우리 고린도 전서 후서 있지만, 근데 우리 알고 있는 것은 편지 아마 4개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린도 전서 그 전 편지도 있고 그 사이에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고린도 후서 쓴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고린도 전서 보면 바로 문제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만 아니고 많은 좋은 리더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아볼로, 베드로 이분들 와서 직접 인도했는데, 근데 1장하고 3장 알 수 있는 것은 계속 나 사도 바울 편이고 나 베드로 편, 나 아볼로 편. 왜냐면 다 달라요. 아볼로는 되게 이쁘게 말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사도 바울은 설교는 아마 잘 하는 편 아닌 것 같아요. 쓰기는 엄청 잘 했는데 근데 설교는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나 이분 더 좋아한다, 이분 더 좋아한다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사도 바울 얘기는 인도자는 그건 중요하지 않고 예수님 우리 정말 주인이고 그래서 예수님만 집중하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 문제 있었고 그리고 음란 문제도 있었는데 5장에 보면 딱 보면 어떤 성도인 이 성도님은 아버님의 아내랑 자고 있었어요. 근데 다 알고 있었는데 말 하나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거 말도 안 돼, 나가야 된다. 그래서 음란 문제는 사실은 우리 생각하면 어떻게 교인들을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있지만, 근데 그 로마 문화는 되게 쉽게 될 수 있었습니다. 그냥 일하면서 그냥 생활하면서 이렇게 많이 나타나고 있어서 일부러 피하지 않았으면 되게 쉽게 이렇게 된 상황이고, 그 6장 소송, 이 로마 문화에서 어떤 사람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소송하면 항상 돈 더 많은 사람들 이길 테니까 그 사람 더 낮게 만들 수 있었어. 근데 문제는 이 교회 안에서 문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 싸우면 마음에 안 들면서 소송까지 법원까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싸움하고 있었습니다. 지위는 여기는 되게 다양한 교회였으니까 뭐 노예, 종들부터 있었고, 그리고 되게 높은 사람, 부조 사람들 다 같이 섞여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 계속 더 높게 되고 싶었습니다. 계속 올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노예이면 종이면 자유 원했습니다. 자유인이면 시민 이렇게 시민 받고 싶어서 그래서 계속 이렇게 올리고 싶어서 계속 그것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 문제는 예수님 우리 죄를 이렇게 용서하시니까 그냥 마음대로 해도 돼. 그래서 이렇게 나쁜 일을 해도 예수님 이렇게 용서 부탁하면 그냥 용서 받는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그렇게 살고 있는 분들 많았는데, 성찬 문제는 우리 성찬할 때는 되게 간단하게 뭐 카스텔라 뭐 뽀로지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하고 있는데, 사실은 초대교회는 금요일마다 금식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 보통 성찬하면 우리 죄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되게 다운 무드로 하고 있는데, 초대교회는 금요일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주일은 그때는 성찬 했을 때는 예수님은 우리 죄 승리하셨다. 그래서 완전 파티였습니다. 그래서 큰 식사 있었습니다. 성찬은. 그래서 이 문제는 부자인들 아주 되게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근데 그 돈 없는 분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주지 않아서 그냥 개인 준비하는 것으로 이렇게 다 분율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 그리고 사실은 고린도 후서 똑같이 되게 화나는 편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보통 이 본문 읽으면 되게 부드럽게 읽잖아요. 사랑은 오래 참고 그렇게 읽고 있는데, 근데 정말 이 맡은 톤으로 읽고 싶으면 화나야 돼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이렇게 이 톤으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쓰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 문제를 너무 많아서 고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3장만 보시지 않으면 12장에 거기서는 은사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은사 문제는 사람들, 내 가지고 있는 은사를 네 은사를 보다 훨씬 더 좋다 이렇게 자랑하고 있었고, 더 좋은 은사를 이렇게 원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사도 바울 가르치는 것은 우리 다양하게 만들으셔서, 하나님 우리 다양하게 만들으셔서 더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가 돼야, 우리 한 몸 돼야 연합으로 다양하게 하나님 그렇게 원해서 12장, 14장은 예배에 관한 얘기이고, 그래서 거기서 그 교회는 많은 사람들 그 방언 은사 있었기 때문에 그냥 다 정신없게 이렇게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 큰아버지 우리 남서울교회 개척하셨던 분이지만, 근데 우리 작은 아버지 홍정식 목사님, 홍정식 목사님은 완전 다른 편입니다. 우리 홍정식 작은 아버님, 그 신사로 운동 인도자이고, 그래서 사실은 사도님입니다. 우리 사로 삼촌인데, 그래서 저는 그쪽으로 그 집회를 몇 번 이렇게 참석했더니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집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14장 얘기하는 것은 그렇게 하지 말고 대신 정말 방언하고 싶으면 한 명씩 하고, 그리고 바로 통역 좀 시켜라. 그렇게 하면 다 은혜 받을 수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정신없게 하면 사람들 그냥 개인 은혜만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렇게 12장, 14장 보면 이것은 공동체 얘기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여러분, 이 사랑, 이 13장 얘기하는 것은 공동체 사랑입니다. 이것은 아내, 남편 얘기 꼭 아니고, 이것은 공동체 안에 우리 어떻게 사랑 보여야 되는 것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본문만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것은 이 본문하고 로마서 12장 본문 이렇게 좀 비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교회에 조금 비슷한 문제 있습니다. 로마 교회, 사실 우리 로마서 생각하면 보통 어렵다, 신학 얘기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읽기 싫어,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있지만, 근데 사도 바울 왜 이 신학 얘기하는 이유는 이방인, 유대인 상관없이 우리 다 똑같아 이렇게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 문제는 그 로마 교회 처음 시작했을 때는 유대인들끼리 먼저 시작했습니다. 근데 시간 지나면서 이방인들도 믿게 돼서 이렇게 다양한 교회 됐는데, 근데 어떤 순간에 그 유대인 믿는 자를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니까 대부분 다 리더 됐습니다. 근데 갑자기 어떤 로마 문제에 있어서 다 로마 나가야 됐어요. 몇 년 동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방인들밖에 안 남아 있어서 이방인끼리 이렇게 계속 교회 이렇게 생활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 문제 해결해서 이 유대인 리더 다시 와서 좀 좀 어색했어요. 원래 선배였는데 근데 갑자기 이렇게 싸움이 있어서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됐는데 왜 너 이렇게 됐는지 계속 이렇게 이 문제 생겼으니까 로마서 썼습니다. 이방인, 유대인 상관없이 우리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연합돼야, 그래서 우리 똑같이 사랑해야 되는데, 근데 로마서 12장 좋아하는 것은 우리 본문보다 되게 클리어하게 가르치는 것은 사랑은 그냥 느낌 아니고 사랑은 행동입니다. 뭘 해야 그렇게 사랑 보여줄 수 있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본문 다시 보면 사랑은 어떻게 가르치고 있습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근데 여러분, 우리 공동체 생활 생각하면, 우리 그냥 생활 생각하면서 참는 것은 쉽지 않죠. 지금 시기는 참는 것은 제일 사람을 싫어하는 것인 것 같습니다. 너무 빨리빨리 살고 있고, 뭐 배달시키면 왜 안 와? 시키는데 이거 15분 정도 와야 되지 않은가? 인터넷에서 왜 이렇게 늘어? 이렇게 계속 빨리빨리 이렇게 살고 싶어서 문제는 참은 것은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제 봤을 때는. 그리고 뭐 온유하는 것은 이제 사실은 제 봤을 때는 그 5절 보면 그 성내, 그 악한 것을 생각하는 것은 이것은 사실은 기본이죠. 우리 사실은 제가 운전하면서 성내 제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한국에서. <laughs> 그래서 이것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물론 이렇게 보통 생각하고 있는데 자랑하는 거, 교만하는 거, 시기하는 거. 지금 사회는 이것은 보통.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렇게 하면 아, 뭐 어쩔 수 없다. 아, 그냥 그거는 보통인데, 근데 여러분, 우리 4절하고 5절 보여주는 것은 사랑의 길, 사랑하는 것은 세상 다르게 사는 것입니다. 4절하고 5절 보면 그것은 그냥 우리 사회 이렇게 보통 하는 일인데, 근데 사랑은 선택입니다. 우리 다르게 살아야 된다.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쉽지 않습니다. 정말로. 여러분, 제 봤을 때는 이렇게 뭐 시기, 뭐 성내 이렇게 보면 한국 문화, 저한테 보면 제가 힘든 일은 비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우리 애를 키우고 있는데 벌써 다른 애들이랑 비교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어렸을 때 되게 듣기 싫은 것은 왜 그 애처럼 안 되냐, 너 왜 그래, 계속 그렇게 들었어요. 근데 벌써 이렇게 약간 그런 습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아들은 낮잠 거의 안 자요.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다른 애를 보면 특히 식사할 때는 정신없게 먹어요. 이렇게 약간 집중 못해요, 우리 아들은. 근데 우리 우리 처제 아들은 되게 먹는 거 좋아요. 그래서 항상 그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제가 개척 장소 구하면서 어떤 마음에 드는 장소 있었는데 그 장소는 원래 5년 된 개척교회였습니다. 그 교회는 다른 데로 가야 되는데 결국은 거기서 안 가기로 하는 것은 사실은 좋은 건데, 근데 그 목사님 제가 얘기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5년 개척했으니까 제일 힘든 일은 다른 교회를 보면 비교하는 거. 왜 그 교회 잘 되고 있냐? 왜 성도님들 많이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똑같은데. 그래서 계속 그렇게 비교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리고 여러분 뭐 아시는 대로 저하고 최종호 목사님 이렇게 개척하고 있어서 아무리 노력해도 자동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쪽 기도에 몇 명 나왔나? <laughs> 그 유튜브 사람 훨씬 더 많이 봤다? <laughs> 그리고 그쪽 아마 부담은 홍 목사 왜 이렇게 장소 너무 빨리 구했나? <laughs> 그래서 계속 이런 싸움, 우리 머릿속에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여러분 아마 아시는 대로 우리 공사 시작하자마자 바로 옆에 교회 들어왔습니다. 우리 이 건물 선택한 이유는 교회 없기 때문이었는데 같은 건물만 아니고 같은 층만 아니고 바로 옆입니다. 그래서 복도에 들어가면 우리 오른쪽, 그 교회는 왼쪽입니다. 여기는 남서울교회하고 신반포 교회는 뭐 바로 옆이지만 근데 그 사이에 그 공원 있잖아요. 우리 복도밖에 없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이 목사님이랑 교제하면서 일단은 제 먼저 하는 말은 우리 그 옆교회 먼저 시작했으니까 우리 예배 시간 양보한다 그렇게 설명해서, 근데 이분 얘기하는 것은, 이 목사님 얘기하는 것은 정말 우리 하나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우리 서로 잘 인사하고 잘 환영할 수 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17장 20절하고 21절 이렇게 읽으면 내가 비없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그 사람 얘기는 제자를 얘기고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그래서 이것은 그 제자를 뒤에 모든 믿는 사람 얘기고, 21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가 되는 것은 정말 좋은 것인데, 느낌이 좋은데, 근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 보여주는 것. 교회 밖에 사람들, 아, 이 옆 교회 이렇게 싸움 없이 이렇게 잘 되는 거 신기하다. 정말 하나님 정말 될 수밖에 없다. 여러분, 그렇게 보여주면 이 하나가 되는 것은, 이 연합하는 것은 일단은 이것은 사랑의 선택이고, 근데 이렇게 이 길로 따르면 이런 열매 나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 밖에 사람을 봐서 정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6절하고 7절하고 8절 보면 그 7절은 계속 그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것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헬라어 단어는 펜타스인데, 모든 것을 참여하면, 모든 것을 믿으면, 모든 것을 바라면, 모든 것을 견디니라. 그렇게 약간 우리 공동체 생각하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모든 거, 모든 거, 모든 거. 근데 여러분, 우리 왜 이렇게 믿을 수 있는 거, 왜 이렇게 따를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오늘은 뭐 이번 주는 고난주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가시는 것은 우리 제일 큰 사랑의 예입니다.
그래서 우리 먼저 그렇게 살아셨기 때문에 이 길로도 갈 수 있어서, 그래서 모든 것은 만유의 주 되신 여호와께서 우리가 모든 것을 사랑 안에서 견디도록 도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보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근데 우리 함께 하면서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계셔라가, 그리고 우리 성경, 우리의 등, 우리의 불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3교구 목장들 안에서, 3교구 전체 안에서, 남서울교회 전체 안에서 이 가장 좋은 길로 따를 수 있으면 좋습니다. 이 선택할 수 있으면 세상처럼 살지 말고 이 약간 더 어려운 길, 근데 성령 하나님 덕분에 따를 수 있는 길, 이쪽으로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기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원한 것은 우리 특히 이 본문은 공동체 본문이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 어떻게 이 가장 좋은 길, 사랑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기도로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목장 안에서 목원들마다 생각하면서 이분 어떻게 조금 더 사랑 보여줄 수 있도록, 이 본문은 아내 남편 얘기 아니고 이것은 우리 서로 우리 공동체 안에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게 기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